진짜 국가기관 통신만 진짜 엉망진창이네. 엉망진창이네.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 KT 아현 국사는 C등급인데 지금 신고를 안 해갖고 D등급으로 축소 조작을 해놓은 거 아니에요?
예. 실제로 아현국사가 쭉 C등급을 가기 위해서 준비를 쭉 해왔기 때문에 사고가 나, 나서 바로 칠십 퍼센트가 절체가 됐던 이유가 D등급이면 할 수가 없습니다.
그러니까 저 과기부, 과기부. 아현, 아현국사가 원형국사와 통합을 했죠. 가만히 있으세요. 예? 통합을 했죠. 이천십오 년에. 예?
예, 맞습니다.
그러면 그때 통합이 됐으면, 통합이 됐으면 그때 벌써 C등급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삼 개 시군구를 넘어가면 바로 그 순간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. 예.
근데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? 지금 회장은 지금 입이 열 개라고 그래도 할 말이 없는 분인데 계속 지금, 예? 지금 계속 지금 상향을 준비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무슨 얘기예요? 확실히 얘기하세요.
그렇게 C등급, 예.
잘못된 거죠? 지금 이천십오 년부터 삼 개국 이상의 지금 국사가 그 포함을 하면 그러면 D등급에서 C등급으로 등급을 상향해야 됩니다.
예.
근데 지금 규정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거를 안 지킨 케이티는 잘못된 거 아니에요? 예?
좀,
과기부 잘못된 거 아니에요? 잘못된 거예요?
잘못됐습니다.
그거 인정합니까? 안 합니까? 저
예, 저 실무자, 예, 책임자를 아, 한번 이야기를 한번,
뭘 책임자라세요? 본인이 얘기하세요, 회장님.
예. 아니, 제가 이야기할 거는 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
아니, 지금 잘못을 인정하세요?
좀 더, 예, 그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요.
안 하세요?
예.
이 케이티라는 회사가 도대체 이게 어느 놈의 회사예요? 지금, 지금 과기부란 정부 감독기관에서 분명히 규정을 위반했다. 예? 방송통신발전기본법 위반이다. 명백한 불법행위다라고 규정을 했는데 지금 계속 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책임, 지금 아직도 책임을 못 느끼나요?
아직도 책임을 못 느끼나요?